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지심리학자 이국희 교수입니다. 오늘은 수포자 수학 포기자는 없다. 수학을 배워본 적이 없기에, 그러니까 제대로 된 수학이죠. 제대로 된 수학을 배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수포자는 없다. 아, 이게 두 번째 시간입니다. 수학 교육에 대한 얘기예요. 예. 저는 우리나라 청소년들이 진짜 수학을 경험하지 못하고 어, 수학적 사고를 기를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를 어, 놓치고 성인이 되어버리는 것이 정말 음, 너무 아쉬워요. 네, 너무 아쉽습니다. 한국 청소년들에게 진짜 수학을 선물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와 같이 한번 저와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질문해 보고. 자, 먼저 한국의 수학교육은 문제 자체를 고민하지 않아요. 예, 문제 자체를 고민하게 하지 않고 남이 내준 문제 정답을 찾게 하죠. 근데 이거는 수학이 아니에요. 수학은 다른 사람이 내준 문제 정답 찾기가 수학이 아닙니다. 진짜 수학이 뭐냐? 진짜 수학이 되려면 문제를 만들어야 수학이에요. 예? 근데 여러분 수학 시간에 문제를 만들어 본 적 있으세요? 선생님이 내준 문제 뭐 칠판에 나와서 써봐. 어, 야, 너 오늘 뭐 몇 번, 뭐 예를 들면 오늘이 뭐 이십 일이면 이십 번 나와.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괜히 막 예를 들면 이십 번만 또 나오는 게 아니라 어, 이, 오늘 이십 일이야? 그러면은 야 십 번, 이십 번, 삼십 번 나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세 문제 있으면 한 명씩 맡아가지고 문제 하나씩 맡아서 풀고 어, 틀리면은 손 대고 서 있어! 뭐 이렇게 어, 그거 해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쵸? 음. 그거 해본 적은 있으실 텐데 어, 문제, 야 오늘 이십 일이야? 이십 번 너 문제 만들어 갖고 나와봐. 풀이 과정까지도 네가 다 만들어 갖고 나와봐. 이, 이런 거 해본 적 있냐고요. 이상하다고 생각되죠? 근데 이게 진짜 수학이에요. 음? 선생님이 내준 문제 푸는 거는 그냥 계산이지 수학 아니고요. 내가 문제를 만들어야 수학이에요. 예. 정말 그 누구도 이런 문제를 낸 적이 없는데 나는 이걸 문제로 내보겠다. 이게 수학이라고요. 어, 누구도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을 문제로 이야기하는 교육. 이런 교육이 돼야 그래서 수학 교육이라고 할 수 있어요. 또한 해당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다른 사람들이 납득할 수 있는 수준으로 구체화시키고. 그러니까 이건 답안지도 본인이 만드는 거예요. 모범, 모범 답안을 누가 만들어 놓은 모범 답안을 보고, 아, 이렇게 푸는 거구나. 끄덕끄덕. 나도 다음에 이렇게 풀어야지. 아, 공식을 이런 순서로 적용하는 거구나. 아, 그렇게 막 남이 만들어 놓은 모범 답안 보고, 음, 이제 알겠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건 수학 아니에요. 계산이지. 예.
그러니까 사실 뭐 계산도 아니에요. 그냥 음? 암기 과목이지 뭐. <laughs> 그렇게 그 정도 수준이면 암기한 거지. 수학이 아니에요. 수학적 사고랑은 관련이 없어요. 수학적 사고는 문제도 내가 내고 음, 풀이 과정도 다른 사람들이 이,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내가 모범 답안도 만들고 이렇게 수학적 사고를 발전시키고 사고 과정을 발전시켜야 진짜 수학 교육이죠. 그래서 수학은 항상 이런 질문을 던져야 돼요. 이런 질문하고 관련이 돼요. 자연의 어떤 패턴과 규칙이 있지. 이걸 어떻게 설명하고, 그러니까 이건 답안지 만드는 거죠. 어떻게 내가 모, 이걸 모범 답안으로 만들 수 있을까? 다른 사람을 어떻게 이해시킬 수 있을까? 어떻게 기호와 언어로 이걸 표현하고 어떻게 그림으로 예를 들면 또 표현할 수 있을까? 그리고 이런 기호나 언어를 표현하는 것이 왜 말이 될까? 다른 사람들이 이것을 이런 개념을 쭉 이렇게 연결시켰을 때 왜 이게 말이 될까? 그러니까 이게 수학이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이죠. 소통이죠. 나만 오 내가 이걸 발견했어. 그러니까 나만 아는 거라고 주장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끄덕끄덕 해야 되잖아요. 어 맞네. 이렇게 생각해야 되잖아. 근데 우리는 이게 반대죠. 선생님이 그냥 맞다고 생각하는 거를 쭉 던져주고 어? 그냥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데 풀어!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진짜 수학적 사고는 완전 반대죠. 어, 문제를 찾아내서 문제를 만들고 답안도 만들고 이 답안 내가 이 만들어낸 이 풀이 과정이 왜 맞는지를 다른 사람에게 논리적으로 설득하고 이게 수학이거든. 네? 야, 그러니까 심각하죠, 그렇죠, 여러분? 음? 이, 여러분이 수학을 그러니까 배운 적이 없어요. 음? 근데 한국의 수학교육에서 청소년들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게 하느냐? 아닌 거죠. 그러니까 수학을 배우고 있지 않아요. 음? 또 수학 숙제를 내준다면은, 어, 만약에 수학 숙제를 제대로 내준다면은 이 세상의 법칙과 자연의 패턴, 우주의 패턴을 찾아서 어, 자기만의 언어나 그림으로 설명하게 하는 그런 과제를 내줘야 될 텐데 안 내주죠. 그냥 막 수학 익힘책 해가지고 연습 문제 막 풀어와 이렇게 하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풀어와 어, 음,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문제풀이. 그러니까 문제를 만들 기회를 자꾸 줘야 되는데 문제를 만들어야 수학인데 문제를 만드는 게 아니라 자꾸 남이 이미 낸 문제 또 풀이 과정 같은 거 답안지에 다 정해져 있는 그거 풀어오게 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남이 내준 문제 정답 찍어 맞추는 거는 수학적 사고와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사실 이런 교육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시간 낭비예요. 수학 시간에 이걸 하는 게 수학적 사고를 기르지 못해요. 그러니까. 근데 막 일주일에 다섯 번씩 이런 거 한단 말이에요. 얼마나 시간 낭비예요. 그 시간에 차라리 체육을 했으면은 체력이라도 기르지.
<laughs> 그 시간에 음악이라도 가르치, 음악을 가르치면은, 음? 어떻게 보면은 그 음악, 음악이나 미술을 이 즐겁잖아요. 음. 학, 학교, 어, 학교 오기 좀 좋아지잖아요. 어, 그런 거 차라리 수학 안 가르치고 그거 가르쳤으면 학생들 그냥 학교 음, 오기 좋아, 어, 좋아지고 그랬겠죠. 그러니까 수학적 사고를 못 가르치는데 수학 시간 막 일주일에 다섯 번씩 넣어가지고 막 다 질리게 만들어 놓고. 음. 그러니까 수학적 사고는 그리고 실수하고 생각하고 그 생각을 발전시킬 기회를 얻을 때 자라나게 되는 것인데, 막 제한 시간에 막 문제 풀게 하고 같은 패턴 문제 숙제로 잔뜩 내주고 하니까 수학적 사고가 자랄 수가 없어요. 음. 여러분, 우리 뇌는요, 정답을 맞출 때 우리 뇌가 발전하지 않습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 우리 뇌는요, 실수할 때 자극을 받고, 실수할 때 배움의 기회를 얻고, 실수할 때 막 뇌세포가 확 실수하고서 그걸 막 수정해가고 교정해가는 과정에서 우리 뇌는 호기심을 또 느끼고, 어, 뉴런을 막 발전시키고, 뉴런과 뉴런 간의 연결, 이게 시냅스 연결이라고 하죠. 막 발전시키고 이렇게 해요. 그냥 정답 끝, 아무런 발전이 없어요, 우리 뇌는. 그러니까 수학을, 수학 시간을 일주일에 다섯 번씩 예를 들면 하면서 우리 뇌세포를 막 키우는 시간이 돼야 되는데, 그 어느 시간보다 가장 우리 뇌세포를 발전시키는 시간이 돼야 되는데, 수학 시간에 정답만 계속 맞추고 있고, 실수를 하면은 막 그 실수를 오히려 창피하게 하고 숨기게 하고, 그걸 막 교정할 기회를 어떻게 보면 주기보다는 어, 음, 속임수를 오히려 어, 써서라도 나는 이거 맞았다고 선생님한테 해야 돼라고 막 이렇게 부담을 느끼게 하고 이러니까 뇌 발전의 기회를 안 주는 거예요. 이게 말이 안 되죠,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국의 수학교육은 타고난 몇몇만 잘할 수 있다는 고정관념을 심어줘요. 한국 청소년들 중에는 이렇게 지루하고 이렇게 재미없고 이렇게 왜 배우는지도 모르는 수학을 묵묵히 따라가는 아주 소수의 학생이 존재합니다. 선생님들은 그 친구들 예뻐하죠. 어, 좋아해요. 막 타고난 수학 영재다 이렇게 합니다. 근데 그 친구들은 소수잖아요, 아무튼. 그리고 이렇게 묵묵히 따라가지 못하는 학생들이 더 다수인데, 그 다수의 학생들은 어, 나는 역시 수학적 머리가 없나 봐. 하, 저, 쟤는 저렇게 이렇게 재미없는 거를. 네? 다수가 이렇게 재미없다고 생각할 때는 그게, 아, 이게 정말 교육 방법의 문제구나 이래야 되는데, 우리 한국 교육에서는 그러니까 반대죠. 응? 야, 쟤 봐라, 쟤. 너도 쟤처럼 해봐. 응? 이렇게 하잖아요. 그 소, 다수가 정상이라고 생각하고 다수가 보편적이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어, 다수가 비정상인 완전 심리학하고는 반대죠. 심리학에서는 항상 보편적인 사람들, 평균적인 사람들, 일반적인 사람들 연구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 사람은 사람에 대한 연구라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교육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교육 심리라는 분야도 어, 많은 사람들을 잘 이끌어가는 방법을, 그게 교육이잖아요. 근데 수학교육과 아마 나오시고 사범대학에서 그렇게 배우신 분들이 완전히 본인들이 배운 거랑 반대로 가요. 보편적인 사람들이 다 수학 시간에 졸고 지루해하고 재미없고 수포자라면은, 더 많은 사람들이 그렇다면은 야, 이게 뭔가 문제가 있구나, 우리가 하는 방법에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느껴야 되는데, 어? 잘하는 몇몇 학생들을 보면서 그 잘하는 몇몇 학생들이 정상이고 더 많은 학생들이 비정상인 것처럼 취급한단 말이에요. 어? 이게 사실 반대거든요. 잘하는 몇몇 학생들이 어떻게 보면 통계적으로는 아웃라이어예요. 열외자입니다. 열외자. 그 친구들은요, 그냥 뭐래도 그냥 묵묵히 하는 친구들인 거예요. 아주 소수죠, 근데. 음? 근데 자꾸 학교에서 소수가 정상이고 다수가 비정상인 것처럼 취급을 받으니까는 어이씨, 안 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수학을 포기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시스템이 문제일 것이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 수학 교육을 일종의 뭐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지만 수학 교육의 설계, 그러니까 디자인이죠. 수학 교육의 디자인, 이 설계가 나쁘구나라고 생각을 못하고, 음, 선생님들이 자꾸 이 뭔가 그냥 묵묵히 따라오는 애들한테만 주목하니까 자기 자신을 나쁘게 평가하게 되고, 어, 역시 세상은 타고난 자들이 이기는 곳이구나, 이런 잘못된 마음가짐을 가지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수학 교육이 어떻게 보면 아, 우리는 노력하면은 뭐든지 할 수 있어, 이런 느낌을 주는 교육이 돼야 되고, 아, 우리가 정말 이 조금만 더 생각하고 사고하고 합리적으로 하려고 하면은 얼마든지 더 나은 사고를 할 수 있구나, 이런 걸 가르쳐주는 시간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수학 시간이 오히려 자신감을 얻고 자부심을 얻고, 아, 역시 우리 나는 참, 어, 내가 공부를 안 해서 그렇지 <laughs> 충분히 똑똑한 사람이야, 어떻게 보면 이런, 어, 자, 자부심이라도 느끼게 하는 시간이 돼야 될 텐데, 어, 반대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냥 다 싹을 잘라버리고 있어요. 죽이고 있어요. 그리고 이, 저는 뭐 이런 질문도 하고 싶어요. 그럼 그렇게 선생님들이 영재라고 하고 천재라고 하고 수학 아, 정말 잘한다 잘한다, 어? 이런 친구들 어떻게 보면은, 음, 지금도 어디 있습니까? 그 영재들 천재들 지금도 어디서 뭐 하고 있어요? 왜 세계적인 석학이 돼가지고 우리에게, 어, 다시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까? 어디 있어요 다? 그러니까 이게 수학을 잘했던 게 아닌 거예요. 그냥 계산 빨리 하고 선생님 말 잘 듣는 아, 아이였을 뿐이죠. 수학을 잘하는 아이들, 수학적 사고를 진짜 잘하는 사람들이었다면 우리 앞에 지금 모습을 드러냈어야죠. 굉장한 사람이 돼가지고.
어, 정말 막 대단한 사람, 막 굉장히 기여를 하는 사람이 돼서 우리 앞에 모습을 드러냈어야죠. 근데 다 어디 갔냐 말이에요. 응? 다 어디 갔어? 정말 아쉽죠. 어, 수학적 사고를 진정으로 가리키는 나라들의 교육을 좀 봐야 돼요. 이런 나라들의 교육을 보면 수학 수업 시간에 그냥 한두 문제 풉니다. 뭐 많아봐야 세 문제 정도. 근데 그거를 이제 깊게 생각하는 거죠. 그 다음에 토론하고 이야기하고 발표하고 실수하고 또 실수를 기뻐하고 수정해요. 여기서 뇌가 발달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제가. 또 다른 아이들의 아이디어, 다리, 다른 아이들은 어떻게 풀었지? 그거 같이 보면서 서로 배우죠. 그러니까 이게 수학이거든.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수학 시간이 예를 들면 오십 분인데 오십 분에 한 두 문제밖에 못 풀어요. 예를 들면 한 십 분 정도는 선생님이 뭔가 설명을 그래도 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이십 분 동안에는 뭐 조, 조 만들어가지고 이제 그 조의 문제 하나 딱 내주는 거거든. 그 이십 분 동안 같이 이제 소통하면서 푸는 거예요. 어. 그리고 나서 그 어느 정도 한 다음에 막 얘기해보고. 그 다음에 또 이십 분 동안 또 다른 문제 하나 풀고 또 얘기해보고 뭐 이렇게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끽해야 두 문제밖에 못 풉니다. 근데 막 우리는 수학 시간에 선생님이 막 칠판에 풀이과정 막 적어가면서 막 설명하죠. 그거 이렇게 그냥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연습 문제 나오면 연, 야, 풀이과정 어, 선생님이 하나 예시 보여줬으니까 풀어. 와, <laughs> 예? 토의 토론 이런 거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어요. 그리고 막 문제 또 풀어야 되는구나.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뭐 얘도 오 분 줍니다. 오 분 준 다음에 정답 뭐 그래서 맞춘 사람 손 들어, 틀린 사람 손 들어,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수학적 사고가 발전 못해요. 또 수학 교육을 제대로 하는 나라들 보면은 어, 이십일 빼기 육 이런 거, 이거 푸는 방법을 정말 막 무한하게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십일 빼기 육이 이십 빼기 오와 동일하다는 것을 스스로 발견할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줘요. 그러니까 이런 건 이제 숫자 감각이라고 하거든요. 숫자를 막 이렇게 가지고 놀게 하는 거예요. 어, 어, 여기에 막 뭐 꼭 뭐, 뭐 덧셈 법칙, 뭐 결합 법칙, 뭐 이런 거 굳이 이런 말 안 써도 돼요. 그런 용어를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어? 여기에 둘 다 일씩 빼니까 이십 빼기 오가 되는 이런 거 느낄 수 있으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느끼게 하는 교육, 막 이렇게 수를 막 가지고 노는 이런 교육이 돼야 되는데, 응? 막 부담 주죠, 그냥. 이십일 빼기 육, 뭐 그래서, 어? 뭐, 뭐 십의 자리에서 뭐 빌려오고 뭐 내림하고 올림하고 이런 것만 가르친단 말이에요. 숫자를 가지고 놀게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놀게 하게 되면은 누구나 수학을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막 얻는 거거든요. 어, 도전 정신도 가지고. 그리고 수학을 계속 공부하려는 동기부여도 됩니다.
근데 우리는 이십일 빼기 육 하면은 뭐 바로 뭐 답이 십오 이렇게 툭 튀어나오는 이거 하지, 이십일 빼기 육이 정말 여러 가지 방식으로 표현될 수 있다는 거를 가르쳐주는 수학은 안 하죠. 그런 거 안 하잖아요. 이십일 빼기 육을 가지고 한 시간 내내 고민해요. 그게 사실은 제대로 된 수학이죠. 아, 이거를, 이걸 풀어, 이 이십일 빼기 육의 답을 구하는 방법을 뭐 네가 만들 수 있는 한 최대한 많이 만들어봐. 그래서 이거 하나 가지고 막 풀이 과정을 열 개도 만들고 이십 개도 만들고 막 그러거든요. 이게 수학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십일 빼기 육은 십오 끝. 이건 그냥 계산이죠. 그냥 컴퓨터가 해도 돼요. 이거 사람이 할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기계가 하면 더 잘할 수 있는 거를 굳이 하고 있어요. 시간 낭비하는 거죠. 난 왜, 왜 이러는지 잘 모르겠어요. 인공지능 시대에 인공지능이 이미 뭐 한 이백 년 전에 훨씬 잘하는, 잘하게 된 거를 왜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그 인간은 그거 할 게 아니에요. 지금 막 수학적 사고를 길러야지. 생각하는 힘을 길러야죠. 문제를 만드는 힘을 길러야죠. 답은 컴퓨터가 찾아도 돼요. 근데 컴퓨터는 문제를 찾지 못 찾죠. 답은 찾아도. 그러니까 컴퓨터와 인간의 차이는 그거예요. 인간은 문제를 찾아야 되고요. 컴퓨터는 답을 찾죠. 근데 여러분, 문제를 찾는 게 더 어려운 거예요? 답을 찾는 게 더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혹시 지금 답을 찾는 게 더 어려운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러면은 굉장히 잘못 생각하신 거예요. 문제를 찾는 게 훨씬 어려운 겁니다. 답을 찾는 건 쉬워요. 문제를 잘 정의하면요, 답을 찾는 거는 금방이에요. 문제를 찾는 게 더 어려운 거죠. 근데 우리는 문제를 찾는 거를 안 한단 말이에요. 그냥 계산해서 답만 찾아요. 정답 맞히지 못할까봐 늘 조마조마하고, 그래서 수학, 수업, 수학, 뭐 시험 긴장하고 아주 스트레스 받는 날이 되죠. 또 수학 교육을 제대로 하는 나라들 보면은 십팔 곱하기 오 이런 거를 풀 수 있는 방법도요, 막 무궁무진하게 생각해냅니다. 막 그림으로도 그래요. 그리고 이런 다양한 풀이 방법들이 왜 말이 되는지 막 서로 설명하고 논쟁하고 막 그래요. 이거 그냥 이거 하나 가지고 한 시간 내내 할 수도 있어요. 그 두 문제 안 해도 돼요. 근데 이거 하나 가지고 한 시간 얘기하는 동안 발전하는 게 수학적 사고죠. 우리 뇌가 발전해요. 자신감을 얻어요. 어, 수학은 정말 재밌는 거구나 이렇게 느끼게 돼요. 이 세상에서 십팔 곱하기 오를 적용하는 다양한 상황들을 배우고 적용하고 상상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게 수학이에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어, 자신감도 물론 당연히 얻지만 도전 정신도 얻고요. 창의성도 길러지고요. 그러니까 수학적 사고가 정말 종합적인 지능개발 교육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의 수학교육에서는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 낭비하고 있어요. 그 사실 그런 식의 공부는 학원에서도 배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맨날 학생들이 어이씨 학원에서 학원이 더 좋다고, 학원이 더 잘 가르친다고. 그러니까 학교에서 제대로 된 걸 안 하니까는 뭐 마치 사교육이 더 우수한 것처럼 잘못 알게 되는 거죠. 학교에서 제대로 된 걸 가르치면 뭐하러 사교육하겠어요.
그리고 한국 학생들은 이 문제를 풀 때 막 구구단 외우고 세로형으로 풀이 과정 쓰면서 하죠. 어, 하지만 막 그리고 그게 끝이에요. 하지만 이게 수학 시간이 아니란 말이에요. 음. 오히려 그래서 수학은 정답을 잘 찾는 사람들한테 점수를 높게 줘야 되는 과목이 아니고 이렇게 다양한 풀이 과정을 많이 알아내는 사람에게 점수를 더 줘야 되는 거고요. 문제를 남이 내준 문제 잘 푸는 사람에게 점수가 가는 게 아니라 수학 정말 시험을 본다면은 주어진 시간에 다양한 문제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에게 점수를 줘야 되는 거거든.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그리고 막 곱셈이 왜 필요한지, 이런 공식 말고 어떤 방법이 있는지 우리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거 생각해야 되거든요. 정답을 맞추지 못하면 놀림감이 되거나 또 특별히 막 칠판 앞에 나와서 문제 풀게 했을 때 얼마나 창피해요. 그래서 창피 주는 시간이 된 거예요, 수학 시간은. 근데 수학 시간은 창피 주는 시간이 되면 안 되거든요. 학교 오기 싫어지고 그러니까. 특히 이제 수학 수업 있는 날 학교 오기 싫어지죠. 근데 수학 수업이 월화수목금 다 있거든. <laughs> 그러니까 월화수목금 다 싫은 거야. 네? 수학 시간이 수학적 사고를 키우는 시간이라 수학적 사고를 죽이는 시간이 되고 학교 오는 걸 재미없게 하는 시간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수학은 시간 제한이 있으면 안 돼요, 일단. 천천히 세상을 음미하고 자연을 음미하고 숫자를 음미하고 가지고 놀고 어, 기호와 그림을 음미해야 되는 과목인데 어, 우리 이 천천히 천천히 가야 되는 과목인데 우리 청소년들은 이런 기회를 박탈당한 채 수학적 사고를 기를 기회를 잃어버리고 있죠. 그래서 학교에서 제대로 된 교육이 회복된다면은, 그리고 평가 제도가 개선된다면은 아이들은 굳이 사교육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학교 교육이 계속 정, 정답 맞추기 요구한다면은 학생들은 비효율적인 공부를 할 수밖에 없고 사교육 의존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공교육을 받은, 그래서 한국인 중에 저는 수포자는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수포자는 없어요. 왜냐고요? 계속 설명했지만은 공교육에서 제대로 된 수학을 배워본 사람이 없으니까요. 제대로 된 수학을 배워본 사람이 없는데 제대로 된 수학을 경험해본 사람이 없어요. 근데 어떻게 수포자가 존재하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 정말 진실된 진심의 마음인데 지금부터라도 우리 청소년들에게 진짜 수학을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어, 더 늦기 전에 진짜 수학 교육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어떤 생각, 마인드에 많이 어, 동참을 해주시고 공감을 해주시고 어, 어떻게 보면은 학교 교육이 지금 당장 바뀌지 않더라도 이런 마음, 이런 어떤 생각의 공유가 많이 이루어지면은 그래도 좀 바뀌는 날이 좀 더 빨리 앞당겨지지 않겠습니까? 이런 생각, 이런 어떤 희망을 좀 가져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인지심리학자 이국희 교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